<laughs>
게임을 찾았습니다.
지금은 열 배 빠른 거임. overwatch 감도 이로 하다가 이십으로 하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절대 안 돼. 팝!
그 심장을 먹게 해주지.
책상 바꿨는데 책상 바꾼 힘을 한번 또 보여줘야지. 책상 바꿔서 나 이제 모니터에 딱 붙어서 앉을 수 있어. 건빵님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책상 때문에 진짜 불편했는데 이번에 큰맘 먹고 어제 밤새 당근을 검색하다가 아, 안되겠다, 진짜 그냥 한번 바꿔야겠다 이 마음 먹었을 때 이러고서 당근 보자마자 바로 연락해가지고 내일 가지러 가겠습니다. 집 앞에다 놓고 가, 나가주세요. 바로 입금하겠습니다. 이러고서 그냥 진짜 바로 입금해버림.
좋아. 승리하는 거다. 재장전 중.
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나? 훨씬 더 예뻐진나? 다 딴다 내가 그냥. 알았지? 그냥 나가면 그냥 땅 땅 땅 땅 땅 땅 땅 하는 거야. 알았지? 간다. 기대해. 딱 뚝딱. 어? 보여준다. 왜 아무도 없는데? 야, 그렇게 발소리 내면 애들 다 알잖아.
쓰러져라.
야, 우리 저쪽 뒤에 있는데? 위에도 설치했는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어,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가, 안 가. 우리 편 올 때까지 안 갈 거야.
아! 감히 어딜?
바빴죠?
그게 통할 것 같았어.
해냈죠, 박노랑?
직감에는 한계가 있어.
딱 총킹이 되었죠?
나머진 실력이지.
딱 총킹 한 번 더 한다. 똑 레로 간다. 똑레. 똑같은 레파토리.
시야를 훔쳐주지.
야, 이거 왜 쟤는 안 걸려? 이거 내 바로 앞에다 깔아야 돼? 저거 안 쳐다보기만 하면 안 걸리는 거야?
잡으면 끝이야. 넌 죽었어.
헤드샷. 여기요.
눈가리는
저 눈가리를 안 쳐다보고 있으면 안 걸리는 거야? 저 지나치면은 풀려?
스파이크 설치.
알려주세요, 선생님들. 전 몰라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알려주세요. 왜 아무도 안 알려주지?
어림도 없지.
오, 얘 개뽀로.
궁극기
적군이 한 명
안
준비 완료.
남았습니다.
되고 쌌는데 죽었어.
충전해야 돼. 일 대일로 겨루자.
오, 맞췄어.
사용할 수 없어.
까비!
자신과 싸워서 얻는 게 뭘까? 음, 생각을 말로 해버렸네.
바로 오퍼 들어버리죠.
적 약화.
A 지점 적 다수 발견.
엄폐물 생성.
궁극기 준비 완료.
집중한다. 불안정화 개시.
A에서 적 발견.
재장전 중. 지나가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, 뭐야?
오, 깜짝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야? 니 바로 뒤에? 조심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오퍼 나이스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아껴서 뭐해. 곧 사라질 텐데.
오퍼 안 쓰시면 저랑 바꾸실래요?
재장전 중.
돈이 필요해.
뭐 드릴까요? Thank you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조심해라! 괴물 간다!
벌벌 떨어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집중. B
저, 저,
비지점.
이 짜릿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에.
아이고.
공수 교대.
몸이 근질근질하네. 얼른 시작하자고.
<laughs> 익명이 hi.
여기야. 여기다. 자, 가자! 방벽 생성. 목표 위치는
어, 끝이다.
대장전 중.
아,
눈 조심해!
내 머리 위에. 내 머리 위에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그냥 우리 여기서 뒤지자. 오초마. 하지마. 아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 가, 친구야. 여기 지키자니까. 어.
날 상대하고도 저 피닉스가 웃을 수 있나 보자고.
아이, 눈물 나네.
레나님 유튜버예요?
네, 맞습니다.
집중의 시간이다. 사격 차단.
벌벌 떨어라.
재장전 중.
넌 끝이야.
불안정 개시.
대장전 중.
저지됐어.
에이지점 적 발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어. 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걸 위에다 설치하네. 미친나. 헤헤.
매치 포인트.
눈물이가 나네.
가자, 제트. 우리 둘이 함께라면 절대 질 수가 없어.
이가면 꽁.
여기야. 여기다.
레이나,
그냥 냅다 개돌 갑시다.
재장전 중.
내 앞에 있어요, 오른쪽.
방어 개시. 끝났네.
집중. 약화 개시. 적 약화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쏘리.
아잉, 아쉬워.
수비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 어? 우리 무말랭이님 또, 어? 발로란트 하시네. 무말랭이님 또 보러 가야겠구만.